올라가지 않을까?
올라갈 것 같아.
올라갈 것 같아.
아니 무조건이죠, 오빠.
와.
불타는 트롯맨 준결승 3대 천왕전 2라운드 개인전 마지막 경연자입니다. 황영웅!
드디어 나온다. 드디어 나온다.
울산에서 온 황금 보이스 황영웅 씨는 다니던 직장에 사직서를 내고 본격적으로 노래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인기, 인기.
영원한 우승 후보지.
엔딩이야.
영웅.
주인공. 내 영혼의 히어로인
황영웅. 참가자들 중 지난주까지 인기 투표 1위, 음원 성적 1위를 기록했고요. 현재 1라운드 공동 1위입니다. 황영웅 씨가 준비한 노래는 남진 레전드의 영원한 내 사랑입니다.
날 알아보지 못해도 날 기억하지 못해도 당신만 곁에 있으면 난 행복해요, 좋아요.
2021년 발표된 이 노래는 작사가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했다고 하는데요. 치매에 걸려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아내에 대한 애틋한 마음과 미안함을 담은 노래입니다.
나 힘드냐?
지금 야, 해너 그 몸이 안 좋다.
지금 기침 엄청 하고 계시는데.
아, 기침하면 안 되는데.
왜 기침을 해요, 형님? 칼칼할 때 먹으면 좋더라고, 형님. 색깔도 내 스타일이란 말이지.
서천 스타일? 약간 오렌지 빛 나는 핑크색인 것 같은데?
수분감이 좀 이렇게 너무 느껴져.
나는 맛도 맛인데 이거 먹으면은 막 연예인 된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좋던데 나는 되게 있어 보여.
아, 근데 정신이 좀 풀려요? 좋다.
선생님 다 들어오시면 내가 자, 전체 차렷 선생님께 인사 이렇게 할게.
아이고. 야. 불타는 저. 야. 아이고. 반가워요.
화면보단 크다. 예. 화면에 아담이 봤는데.
자, 저쪽 자, 전체 차렷.
아니까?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십니까.
추워. 해병 알지? 아, 반가워. 영웅 씨, 많이 듣던 이름인데.
저는 황영웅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원한 내 사랑 레퍼토리를 한 걸 보고 아, 역시 귓구녕이 뚫렸구나. <laughs> 귓구녕이 뚫렸구나. <laughs> 아, 우리 영웅 씨한테 잘 어울릴 노래일 거예요. 한번 듣고 싶네요. 한번 듣고 싶어.
날 알아보지 못해도 날 기억하지 못해도 당신만 곁에 있으면 난 행복해요. 좋아요.
이야, 근데 우리 영웅 씨는 보니까 참 애절한 노래죠. 그러니까 하나 포인트가 중간에 여보 미안해요, 여보 고마워요 할 때 잘 부르면 눈물 날 거야.
네,
이 영웅 씨 목소리를 하면 여보 때 지르는데 그냥 여보가 아니라 그 한 맺힌 소리 있잖아. 그 애절한 가슴에 그런 감성을 표현하면 아마 기가 막힌 노래가 될 수 있을 거야.
네. 네네네.
연기할 때 대사하듯이.
<clears throat> 아, 이게 될까? 제가 그 경험을 해보지 못했던 거를 제가 해석을 해서 풀어내야 되는 건데 여보라는 단어가 있는데 제가 결혼을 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그 치매에 걸리셨던 이제 그런 상황들을 제가 한 번도 겪어보지를 못했어서.
뭐가 좀 이상해.
뭐가?
나 버리지 마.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너 왜 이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원래 사람들이 진짜 막 미안하거나 정말 이러면은 그 또 안에 또 절규적인 미안함이 있고 이제 그냥 뭐 가벼운 미안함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엄청 미안해서 이 진짜 이 미안하다는 말을 진짜 확실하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
날 알아보지 못해도 날 기억하지 못해도 당신만 곁에 있으면 난 행복해요. 좋아요. 젊어서 고생시키고 속 썩인 내가 미워서 당신이 나를 잊은 것 같아 눈물이 납니다. 여보 미안해요. 여보 고마워요. 이 세상 저 세상까지 당신과 함께 하겠소. 걱정하지 말아요. 영원한 내 사랑.
아, 노래 좋아. 잘 어울려. 맞아요. 진짜 잘 맞아요. 거의 눈사람급이에요.
젊어서 고생시키고 속 썩인 내가 미워서 당신이 나를 잊은 것 같아 눈물이 납니다. 여보 미안해요. 여보 고마워요. 여보 미안해요 여보 고마워요. 이 세상 저 세상까지 당신과 함께 하겠소. 걱정하지 말아요. 영원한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
와, 이거네.
잘한다. 야.
너무 잘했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했어.
해냈어, 해냈어. 아, 잘했다.
투표 시작합니다. 연예인 대표단 여러분 0점부터 맥시멈 30점까지 점수 입력해 주시고 국민 대표단 여러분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와, 해냈어. 최고다, 최고.
진짜. CD 틀어놨다고 해도 무방하지 않아요?
아니지. CD에 이런 감동을 느낄 수 없어.
셋, 둘, 하나 마감합니다. 아, 이재 대표가 지금 뭐 울기 직전이에요.
근데 이번엔 정말 저희 남편 생각했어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이번엔 정말로.
하루에 여러 명을 떠올리고 가시네요.
왜냐하면 아까 영웅 씨는 정말 뭐라고 할까, 이 마음을 막 정말 막 울리는 매 순간이 있어요. 그 한 칸이 늘 있는데 참 영웅 씨는 호흡까지도 노래하는 그런 가수라 매번 울림을 주는 것 같아서 정말 오늘은 <laughs> 우리 영웅 씨한테 꼭 고맙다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히 말씀드리자면 오늘의 역대급이었습니다.
네, 진짜 오늘
진짜 잘했어.
저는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저음 부분에서 너무 힘을 많이 준다는 게 굉장히 아쉬웠는데 진짜 이분은 천재인 게 계속 성장해 나가거든요. 오늘 그 모든 게 다 해결됐어요. 오늘은 첫 음정부터 마지막 음정까지 호흡, 발성, 감정, 또 멜로디 표현력, 곡 해석 모든 게 다 예, 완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영웅 씨의 가창력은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죠. 근데 오늘 이 선곡을 우리 영웅 씨가 참 잘하신 것 같아. 이 노래는 사실 알려지지 않은 노래예요. 저도 이 노래 들을 때는 정말 실지이기 때문에 또 그분은 아는 그 마음을 대신해서 부르기 때문에 감정이 오는데 우리 영웅 씨가 또 부르니까 저도 또 감동이 되네요. 오늘 너무너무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진 선배보다 더 잘하지 노래를.
100번 낫지.
선배님, 현빈 오빠가 남진 선생님보다 낫다고 아까 저한테 그러는데.
그랬어? 이제
황영웅의 연예인 대표단 점수 390점 만점이고요.
야, 진짜 높을 것 같다.
준결승 363점이 1위입니다. 황영웅 씨는 몇 점을 받았을까요?
390!
80? 연예인 대표단 점수 384점!
진짜? 거짓 만점이야. 거짓 만점이야.
와, 저 점수가 나올 수 있구나.
나오잖아. 와, 16점 모자란 거네. 아니요, 6점 모자란 거네. 아, 그러네. 아, 390점이구나.
황영웅 씨 13명의 연예인 대표단 중에 무려 9분께서 만점을 주셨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잘했어. 많이 나왔어. 저 친구는 쏟아낸 적이 없었어. 근데 오늘은 쏟아냈어, 일단. 그게 아주 좋았던 거예요.
아.
아, 울었대야. 아, 울었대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울었냐?
아, 민기는
아우, 영웅 형 집에서 한 두 단 더 살 수 있겠다. 기분 좋아가지고.
혹시 한 명 더 괜찮니?
불타는 트롯맨 준결승 3대 천왕 미션 14명의 2라운드 개인전 솔로 대첩을 함께 만나봤습니다.
멋있다!
예! 아, 고생했어요. 아.
결승으로 가는 최후의 전쟁 14명의 준결승 진출자들 무대 위로 모십니다. 56번 황영웅. 자, 먼저 공개된 우리 연예인 대표단 점수 현재 순위를 공개합니다. 1위 황영웅, 2위 손태진. 국민 응원 투표 결과 공개합니다. 그렇습니다. 1위는 황영웅 씨 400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지금부터 국민 응원 투표의 점수까지 합산한 현재 순위를 공개합니다. 자, 이게 웬일입니까? 1위는 황영웅. 이번에 알아볼 순위는 넘버 원. 1등을
2등도 아니고?
준결승 전체 1위. 중간 순위 2위는 민수현 씨, 1위는 황영웅이었는데 그 영예의 주인공 준결승 최종 1위는 준결승 최종 1등은 황영웅!
관객 투표 봐, 329야.
관객도 이잖아. 듣는 게 똑같다니까.
준결승 최종 성적도 황영웅 씨가 1위를 차지하면서 총점 1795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불타는 트롯맨 top 7 일단 결정됐습니다.
난 너무 만족해. 난 너무 만족해.
황영웅, 민수현, 박민수, 손태진, 동훈, 에녹, 그리고 신성.
대단하다.
수고했어. 그동안.